Wellcome back. Aeroplane and Motor Week입니다. 오늘 소개할 것은 일반적인 자동차나 항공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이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2026년형 KDX-III Batch-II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해상 전투 플랫폼이 아니라 해양 전략의 중심축이자 첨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외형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탑재된 무기체계, 그리고 예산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할 모든 내용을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KDX-III Batch-II는 기존의 세종대왕급 구축함보다 한층 발전된 형태입니다. 전체 길이는 약 170m, 폭은 약 21m로 이전 모델보다 더 커지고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외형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더 정교해진 스텔스 디자인입니다. 함체 표면은 평평하고 각진 면으로 구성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며 상부 구조물 또한 최대한 간결하고 매끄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스트 상단에는 최신 AN/SPY-6B AESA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기존 SPY-1D보다 탐지거리가 월등히 늘어나고 동시에 수십 개의 표적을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 구축함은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뿐 아니라 항공기, 잠수함, 순항미사일 등 다양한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전방에는 127mm 함포가 탑재되어 있으며 정밀 타격 및 근접 방어에 모두 활용됩니다. 그 외에도 함정 양측에는 근접 방어용 CIWS, 아람 미사일 발사대가 배치되어 있고 후반계는 SH-60 해상작전 헬기 1대를 운영할 수 있는 헬리콥터 갑판과 격납고가 있습니다. 전방, 측면, 후방, 어느 방향에서 위협이 발생하더라도 대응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함정 내부는 고도로 자동화되어 있으며 전투정보통제실 CIC은 디지털화된 고성능 콘솔과 대형 상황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함정의 모든 무기, 센서, 통신 장비는 이곳에서 통합적으로 관리되며 전투 상황에서 신속한 판단을 도와줍니다. 콘솔은 다국적 연동작전까지 염두에 둔 나토 호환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있어 미 해군과의 공동작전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은 약 300명 이상 탑승 가능하며 장기 항해를 위한 생활 공간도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침실은 4, 6인실로 구성되어 있고 샤워실, 체력 단련실, 식당, 의료시설까지 갖추고 있어 실제로 바다 위의 군사기지와 다름없는 수준입니다. 전투함으로서의 기능은 물론 승조원의 지속 가능성과 복지까지 신경 쓴 설계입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KDX 타이 Batch 2는 세계 최상급입니다. 추진 체계는 CO2G 방식으로 디젤 엔진과 가스터빈을 조합하여 연료 효율성과 속도를 동시에 확보합니다. 최대 속력은 약 30노트 이상이며 항속거리는 최대 10,000km 이상으로 태평양을 왕복하는 임무도 무리 없습니다. 안정적인 전기 공급을 위해 통합 전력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레이저 무기나 고출력 전자전 장비 탑재도 고려된 미래형 설계입니다. 무장 구성은 MK41 수직발사대 128셀로 SM-2, SM-6, ESSM, 토마호크 순항미사일, 심지어 SM-3 탄도미사일 요격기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KDX-III Batch-2는 단순한 구축함이 아니라 실질적인 지역 방공망의 핵심 노드로 기능합니다. 특히 국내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의 장착 가능성도 고려되고 있어 미래에도 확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기술과 무장을 고려했을 때 이 구축함의 건조 비용은 척당 약 9천억 원에서 1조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비싼 가격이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최소 3척의 KDX-III Batch 2를 확보할 계획이며 향후 한국형 항공모함과의 연동작전까지 고려하면 함대 전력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KDX-III Batch 2는 단순한 해상 전투 플랫폼을 넘어 동북아시아에서 전략적 균형을 지탱하는 핵심 자산입니다. 기술, 디자인, 무장, 그리고 미래 운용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Aeroplane and Motor Week에서 전해드린 2026 KDX-III Batch 2 리뷰였습니다. 이 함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는 더욱 흥미롭고 전문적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